세 마리. 도다리가 큽니다. 도다리가 이만합니다. 여기는 태종대 전망대 및 물개바위라는 포인트입니다. 독립여고 조류소통이 좋은데 오늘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예전에 이렇게 물개들이 이 자리에 올라와서 놀았답니다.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갯바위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영도 태종대 물개바위라는 곳이고요. 12시에 출조를 했습니다. 4시 40분까지 낚시를 할 거고요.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잡으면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지금 날물이 조금 진행된 상황이고 낚시 한 몇 번 해봐야지 상황을 알겠죠? 밑밥은 반나절 낚시, 크릴 넉 장에 파우더 2장, 암맥 5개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선글라스를 껴야 되겠다. 여기는 몇 번 내려본 자리라서 낚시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좀 요 앞에 수중여들이 조금 산재에 있어가 미끌림이 좀 많은 편이고, 물이 강할 때는 진짜 강하고 이 계속 돌거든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찌는 둔스 1.5찌입니다. 부피감이 좋아가지고 자중도 괜찮고 원투력이 정말 좋고요. 이런 높은 지형에서 시인성도 진짜 좋고요. 입수 감도가 괜찮아서 요즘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얼굴 타겠는데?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얼굴 타면 안 되는데. 그 앞에는 수심이 그렇게 안 깊습니다. 이렇게 턱으로 꺼지는 부분이라서 그 언저리를 노려야 됩니다. 고기만 들어오면 되는데 가이드에 줄을 하나 뭐 안 끼워서 <laughs> 채비를 다시 했습니다. 와, 이상하게 망상 한 마리 올렸는데 소리가 이상한 거예요. 릴 감는데. 잡아다 잡아. 망상어 이렇게 놓. 아이고야. 껐다! 그치? 왔습니다. 오케이. 와, 막 순식간에 날아가네요. 작다 근데. 그래도 첫 감성돔. 우와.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한 35 정도 되겠네요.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35 정도 되는 감성돔입니다. 아, 30 한 2, 33, 4 되겠네. 고기. 자, 한 마리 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 주셔야 됩니다. 밑밥은. 입질 시원하네요. 와, 이 시간에 고기가 되기 시작하면 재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밑밥은 여기 노을 지는 지역에, 그러면 자동적으로 포말이 고기 있는데 밑밥을 내려다 줍니다. 한 몇 마리 더 물 것 같은데요. 딱 보니까 시원한 놈 한 마리 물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첫 스타트가 좋습니다. 애들이 벌써부터 저렇게 많이 먹었네요. 보니까 빵이 빵빵하게. 벽 쪽으로는 잡어들이 조금 붙어 있는 상황 같고요. 조금 포인트 먼 쪽으로는 잡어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릴로 낚시하기 정말 좋은 오늘 상황이고, 집어가 조금만 더 된다면 아마 마리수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미끼 보세요. 살아오잖아요. 진짜 좋은 징조다. 좋은 징조다. 좋은 징조다. 걸문 고기라는 겁니다, 이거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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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사이즈는 작은데 감성돔입니다. 아이고, 그래도 두 마리입니다. 으쌰. 어우, 높다, 높아. 그렇지. 두 마리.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건 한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집어가 조금 된 느낌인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세 마리 잡는다고 했으니까. 조류가 좌에서 우들 막 이렇게 조류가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좀 멈추네요. 오, 마이크 손, 마이크 손, 마이크 손, 마이크 손, 마이크 손. 조류가 꼼짝을 안 합니다. 이게 그리고 뭐니 이거? 고기 아닌데 이거 뭐니 이거? 오우씨, 뭐니 이거? 오씨, 도다리, 우, 우, 왕도다리, 왕도다리입니다. 왕도다리, 오, 오, 오씨, 야, 뽑히라, 뽑히라. 떴네. 떴다, 떴다, 떴다. 우와, 왕도다리 오늘 횟감은 잡았습니다. 와, 왕도다리입니다. 왕도다리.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와, 우와, 도다리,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와, 이거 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려갔다. 그렇다. 와, 크다. 큽니다. 이게 뭐야, 감시는 아닌데 이거 뭐지? 혹다이 행님이네. 혹다이 행님. 혹돔입니다.
갔다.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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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건 사이즈 조금 됩니다. 이 녀석 이리 와. 세 마리. 사이즈 35겠다. 왜 이리 사이즈가 작지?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조금 더 해도 되겠죠? 욕심인데. 세 마리. 이렇게. 자, 오늘 감성돔 세 마리 잡았습니다. 저 밑에 도다리 큰 거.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아쉽긴 아쉽습니다. 진짜 몇 달 만에 낚시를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 부산권 오후 낚시 세 마리의 감성돔을 만났고, 한 마리는 빠졌어요. 이게 물고 있어 가지고 챔질 한번 더 세게 한다는 게 그게 바늘이 터지더라고요. 그랬으면 아깝게 터진 게 조금 더 컸죠. 근데 겨울치고는 조금 너무 작은 사이즈라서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춥네요. <laughs> 추워서 밖에 안 나갔는데 진짜 춥습니다. 화이팅! 배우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나게 잘 놀았습니다.